여기는 태조산 지금 거의 중간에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강진아입니다. 저 단국대학교 보이네, 저기 캠퍼스. 천안시내 다 보네요. 태조 왕건산인데요. 아주 유명한 절인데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이보세요. 이 바위에 이 대미륵 부처님께서 계시네요. 여기. 자, 여러분들 소원성취 네, 불공을 드시죠. 제가 한번 이렇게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게 한 1000년 역사인 것 같아요. 여기 한 500년 된 것 같은데, 이거 그림 건데, 이거. 미륵을 상징하는, 바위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아주 참 기가 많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불공을 드리는데요. 자, 여기서 부처님. 대미륵 부처님. 아미타불 부처님인가요? 참. 태조 왕건 닮았네. 부처님 소원성취 비나이다. 예, 소원성취 비나이다. 모든 일 만세양통 잘 풀리게 도와주십시오. 예. 정말 멋있어요. 여기 굴도 있습니다. 이거 굴. 예. 오, 무슨 뭐 호랭이가 살던 데가요? 우물이 있네요. 우물. 오, 물도 떠먹고. 그런 훌륭한 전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물이 깊어요. 오. 야. 어? 이쪽으로 가시면 또, 예, 삼도, 부처님, 또 부처님이 또 계십니다. 예. 예. 참 대단해. 소원성취 비나이겠습니다. 소원성취 비나겠습니다. 야. 소원성취 비납니다. 네, 부처님께서 여러분 도와주실 겁니다. 예. 아, 참. 이렇게 여기서 이제 가족을 위해서 불공, 저기도 굴이 있네요. 저기도 안에도. 오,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데를 왔다는 게 내가 참 잘 왔다는 걸 봅니다. 말만 들은 태조산, 태조산 그랬는데 와보지 못했거든요. 아산 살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나무 말씀 보자. 여러분들 성공하십시오. 태조산으로 한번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옴마니 반메오. <laughs> 아하, 야. 자, 이 부처님이 아주 뭐 참 잘생겼네요. 아주 이쁘게 멋있게. 어우. 폐하 같은데요. 태조 왕건 폐하 왕을 상징해 같습니다. 네. 소원성취 비나이다. 네. 자, 지금까지 리포터 강진아였습니다. 여기는 태조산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Thank you very much. 에이.